예. 자, 오늘 1장에서 이제 증거되고 있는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에 대해서 이제 <clears throat> 사도 요한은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1절에서 특별히 말씀해주는 그 단어가 있습니다. 말씀이라고 하는 <clears throat> 표현을 통하여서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을 헬라어로는 로고스라고 합니다. 이 로고스의 원래 뜻은 논리, 이성, 계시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와 같은 단어의 히브리적 종교적 개념이 이제 연결되면서 이 단어는 로고스가 지닌 본래 의미를 뛰어넘어서 이제 하나님과 우리 세상 사이에 중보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이제 뜻하게 되는 말씀으로 이제 표현이 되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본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을 다음과 같이 증언하고 있는데요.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원 전부터 선재하셨다, 먼저 계셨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는 것은 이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즉 예수님의 신성을 나타내주는 말씀이 됩니다. 셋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더불어 천지창조사역에 참여하셨음을 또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넷째는 이와 같이 하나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 구원을 위하여 친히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고 요한복음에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결론적으로 종합해 보면 우리는 이러한 사도 요한의 증거를 통해서요, 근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우리를 위해서 말씀으로 성육신 하셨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게 되어집니다. 자, 1절에 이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어떤 의미인가 하면, 태초에 하면 떠오르는 우리의 성경 구절이 있죠. 바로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말을 우리가 떠오르게 됩니다. 창세기 1장 1절의 태초는 히브리어죠. 베레시트라고 하는데요. 시간이 비로소 시작되는 어느 순간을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요한복음 1장 1절의 태초에는 이제 헬라어죠. 헬라어. 이제 언어가 좀 바뀌었습니다. 구약은 히브리어, 신약은 헬라어인데요. 헬라어로 ἐν ἀρχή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의 의미는 초시간적인 영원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계시니라라는 말씀은 어떤 것이 계속적으로 존재하였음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 두 말을 합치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라는 말은 영원 전 곧 태초에 천지 만물이 창조되기 전부터 말씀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존재하고 계셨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음을 확증하는 그런 증언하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안에 계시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심을 우리는 믿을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자, 그 다음에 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3절 보시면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자, 만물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라는 말은 하나님과 더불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지창조사역에 참여하셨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그리스도께서는 천지창조에 있어서 하나님과 더불어서 공동으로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4절 말씀에 보시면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자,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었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자, 생명을 뜻하는 헬라어에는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생명 하면 목숨, 뭐 이런 이렇게 좀 다른 표현이 있죠. 그러면서 조금씩은 뉘앙스가 다릅니다. 근데 헬라어는 같은 단어라고 해도 의미가 다른 그런 단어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생명에는 두 단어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는 우리가 많이 아는 단어예요. 바이오스라고 하는 단어가 생명입니다. 바이오 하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그것에 이제 어원이 될 수 있는 바이오스라는 게 생명입니다. 또 하나는 조에라고 하는 단어가 생명이에요. 이 두 단어에는 조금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바이오스는 생애 또는 삶의 방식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근데 조에라는 단어는 생명의 본질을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이 두 단어 중에서 바이오스와 조에 중에서 4절에 사용되어진 단어는 조에라는 단어예요. 조에. 따라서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었다라는 말은 창조사역과 관련 지어서 그분이 피조물 안에 생명을 부여하셨던 능력을 지니셨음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생명을 태초에 우리를 창조하실 때 우리에게 생명을 같이 부어주셨다. 그리고 더 중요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결국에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적 죽으심에 의하여서 구원 곧 영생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이 있었다는 말을 위해서 언급한 의미와 아울러 누구든지 그분을 믿기만 하면 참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복음의 말씀이 바로 오늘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절까지 나오는 그런 말씀이에요.
자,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음을 믿음으로 영원 전부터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그 안에서 구원받게 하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여러분 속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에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다스리시고 죽어가는 삶이 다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삶으로 회복되어지는 그런 하루가 되어지기를 소망하면서 오늘도 우리 주여 세 번 외치시고 함께 주님 앞에 우리의 기도 제목을 올려드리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